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해피 5월입니다. 시작할 때까지 좀만 기다릴게요. 오늘은 제가 5월달을 맞이해서 여러분들과 5월달 도테라 월드에서 진행되는 프로모션에 대해서 공유를 할까 하는데 너무 빛이 어두워가지고 불을 여기 좀 켰어요. 그랬더니 너무 밝아가지고 살짝 적응이 안 되는데 좀 다운시켜볼게요. 좀 낫다. 오케이. 다들 5월 시작 잘 하셨나요, 여러분? 시간이 정말 너무너무 빨리 가는 것 같아요. 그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금 여기 지금 제가 있는 유타 시간은 밤 12시 15분이 조금 넘었어요. 본 브로스를 같이 챙겨서 차처럼 마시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조금 썰렁해서. 아, 뜨거워. 제가 도테라 사업을 4년 넘게 지금 하고 있는데 미국보다 프로모션이 늦게 올라온 적이 오늘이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계속 새로 고침 누르고 새로 고침 누르고 나한테만 안 보이는 건가, 이게 뭔 일인가 계속 눌렀는데 공지가 조금 늦게 됐던 것 같아요. 킥오프 미팅이 오프라인으로 진행이 되면서 조금 늦게 공지가 됐는데 다들 보셨을 것 같기도 한데 제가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오늘 영상에서는 간단하게 도테라 코리아 그리고 미국에서 진행 중인 프로모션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도테라 코리아에서 진행 중인 프로모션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매달 도테라 그 제품을 구입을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15일까지 LRP를 통해서, LRP는 Loyalty Reward Program의 약자입니다, 여러분. 매달 자동 구매 하시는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동 구매하심으로 인해서 포인트 적립도 되고 일정 금액 이상 구매를 하실 경우에 그 다음에 그 적립된 포인트로 무료 도테라 제품을 살 수 있는 충성 고객님들을 위한 프로그램인데 그 LRP로 15일까지 125PV를 구매를 하시게 되면 이달의 무료 제품을 받으십니다. 전 세계의 공통인데 그거는 한국 같은 경우에는 라임 오일이 이번 달 이달의 무료 제품으로 지정이 됐고요. 15일까지 125PV LRP로 구매하시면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스피어민트, BOGO 프로모션 할 때 자주 나오는 오일 중에 하나죠.
여러분 스피어민트 많이 쓰시나요? 스피어민트 라임 개인적으로 솔직히 저는 잘 안 쓰는 <laughs> 두 가지 제품인데 나왔어요. 많이 쓰라고 이제 나왔겠죠. 스피어민트가 이번 달 10% 할인된 가격에 나왔고요. 그 다음에 200PV 프로모션은 없지만 아직 도테라 회원이 아니신 분들 중에서 신규로 회원 가입과 동시에 100PV를 구매를 하시게 되면 피비 어시스트 유산균인데 이 제품을 무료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아직 도테라 유산균 시도 안 해보신 분들은 굉장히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직 회원 아니신 분들에 한해서. 그리고 그와 더불어서 에어 디퓨저죠. 얼마 전부터 새롭게 판매되기 시작한 디퓨저인데 화이트 센세이션 키트가 판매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가격은 11,000원 할인된 가격에 83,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는데 디퓨저와 더불어서 페퍼민트, 라벤더, 그리고 오렌지 오일 2개 이렇게 해서 총 4개의 오일이 들어가 있고 5mm 사이즈, 그러니까 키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패밀리 센세이션 키트 같은, 이거는 화이트 센세이션 키트인데 그것도 오늘부터 판매가 시작이 됐습니다. 그리고 미국이랑 캐나다에서 진행 중인 그 프로모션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이달의 무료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아로마터치 오일입니다. 다들 알고 계실 것 같은데 5mm 사이즈의 아로마터치 오일을 이달의 무료 제품으로 15일까지 LRP로 125PV 구매하시면 받으실 수가 있고 10% 할인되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 제품입니다. 여러분. 향수로 쓰기도 너무너무 좋고 여성들이 맡았을 때 뭔가 되게 꽃향 가득한 그런 기분이 좀 업그레이드 되는 그런 향을 가진 제품 중에 하나인데 이 제품을 10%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미국이랑 캐나다는 이번 5월 달에 그 200PV 프로모션이 있습니다. 200PV를 5월 한 달간 구매를 하시게 되면 시트러스 써니, 그 다음에 버가못 민트, 그리고 시트러스 블리스, 이 시트러스 트리오라고 해가지고 세 가지 오일을 무료로 받으실 수가 있고, 그와 더불어 지금 아마 한국에서도 판매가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Mother's Day 기념으로 해서 구아샤 컬렉션이라고 하죠. 괄샤에다가 yarrow foam, 그 다음에 yarrow foam body serum, 요 세 가지가 같이 들어가 있는 괄샤 컬렉션을 한정 판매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 말라마 오일과 파일럿 디퓨저 파일럿 디퓨저 max 사이즈를 구매를 한정 기간 동안에 하실 수가 있으니까 궁금하셨던 분들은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캐리어 오일 중에서 body 전용 캐리어 오일이 있거든요. 그 캐리어 오일을 구매를 하시게 되면 민감한 피부에 바르실 수 있는 그 sensitive skin carrier oil이 있어요. 그 제품을 70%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미국이랑 캐나다 프로모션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오늘 라이브를 마치기 전에 제가 최근에 그 화장하는 방법 중에서 이 약간 눈썹 휘날리게 하는 그런 fluffy한 eyebrow를 되게 많이 그리는 편이거든요. 근데 오늘 잠깐 나갔다가 그 제품을 구매를 해서 왔어요. 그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NYX 제품이거든요. 프로모션보다 사실 이런 게 더 재밌긴 하잖아요. <laughs> 요 제품인데 가격도 굉장히 저렴합니다. 아마존에서는 699에 구매하실 수 있고, 오늘 동네 마트에서 가서 사온 건데 동네 마트에서는 899에서 팔더라고요. 899. 요거를 풀 글루 같이 생겼어요. 이렇게 분 모양으로 생겼는데 요거를 뜬금없는 아이브로우 <laughs> 이런 식으로, 이게 그냥 겉으로 보기에만 눈썹이 이렇게 보이는 게 아니라 굉장한 효과를 가지고 있는데, 그게 뭐냐면 왜 제 나이 정도쯤 되면은 사실 이렇게 다 처짐 느끼잖아요. 저 같은 경우도 이 눈두덩이 그 다음에 이런 데가 이렇게 처지는 거를 느끼거든요. 이거를 바르면 이게 다 올라가요. 그걸 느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꼭, 꼭 해요. 무조건 합니다. 매일매일. 느낌 자체가 달라요. 그리고 이쪽도 오늘 제가 아까 낮에 잠깐 했던 건데 거의 다 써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게 바람 불면 날아가는 것처럼 이렇게 다 올려줍니다. 한 번만 하면 안 되고 이것도 기를 들여줘야 되기 때문에 한 두세 번 해주면 좋아요. 이런 식으로 보이시나요? 그리고 이제 좀 부족한 부분이 보이잖아요. 이렇게 여기 없는 부분, 이거는 같은 회사 제품인데 이거 Brow Lift and Snatch라고 해서 채워주시면 됩니다. 요것도 11불밖에 안 해요. 근데 진짜 많은 제품을 제가 비교를 해봤는데 이게 제일 낫더라고요. 제일 오래가고 가격도 그리고 저렴하고 이런 식으로 채워주시면 돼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런 느낌 나는 아주 가늘게 그릴 수 있는데 이거를 진짜 내 눈썹 날리는 것처럼 대충 해도 괜찮더라고요. 어차피 이게 좀 내추럴한 looking을 연출하기 위해서 하는 거라서 이런 식으로. 옛날에 우리 20대 때 엄청 얇은 눈썹 유행했잖아요. 지금 두꺼운 눈썹이 다시 <laughs> 유행하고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채워주시면 돼요. 빈 공간에. 괜찮지 않나요, 여러분? 오늘 사왔기 때문에 그냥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뜬금없이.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간단하게나마 오늘 도테라 코리아 그리고 미국에서 진행 중인 5월 프로모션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공유를 했는데 참고하시면 좋겠고, 아직 회원 아니신 분들도 회원 가입하셔서 꼭 득템하시면 좋겠고요. 참고로 저를 통해서 도테라 입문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링크를 통해서 또는 이 프로파일을 클릭을 하시면 회원 가입이 가능하시니까 참고하시면 좋겠고, 저는 조만간 또 다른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요거에 대해서 혹시 궁금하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아마존 스토어에 가시면 다 링크를 걸어놨거든요. 꼭 보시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가 리프팅 되는 효과가 있어요. 확실히. 보이시죠? 여기 처진 살. <laughs> 아무튼 여러분 다들 좋은 하루 되시고요. 저는 또 다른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
Town so lame. I'm feeling so.